제가 어제 만들어서 판매를 시작한 컬러 솔루션이 있는데 하루 만에 오백만 원 정도를 벌게 됐어요. 오늘 영상도 그 솔루션을 통해서 제작되었습니다.
It's Dragon Lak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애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이크도 가까이 있는 만큼 조곤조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약 한 달간의 휴식 기간을 갖고 나서 돌아왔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Earn with art and system primarily. 시스템으로 버는 것을 우선화하겠다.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정한 기준이 한 달에 광고를 아무리 많아도 두 개 이하로 하자. 돈이 벌리는 시스템을 만들자. 근데 돈이라고 하면 우리가 왠지 모르게 거부감이 들어요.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돈에 대해서 배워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돈이라고 이야기하면은 거부감을 가지기가 쉽다는 거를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많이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돈은 너가 가진 자유의 크기이다 라고 항상 배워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돈 대신에 자유라는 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가 만들어질 수 있는 시스템을 우선적으로 만들자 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광고를 거의 다 최근에 거절을 하고 제 컨텐츠와 시스템 구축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피부톤에 대한 영상이라든지 anamorphic 렌즈에 대한 거, 그리고 컷 편집에 대한 원론적인 내용, 렌즈 F값에 대한 어떤 수학적인 내용이라든지 제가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이 별로 할 일 없는 이런 컨텐츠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광고가 목적이 돼서 유튜브 채널을 하게 되면은 홈쇼핑 채널이 궁극적으로는 돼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채널의 장기적인 성장 가치에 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두 개 이하로 하자, 이렇게 해서 저번 달에는 렉서스 광고를 했고 이번 달에는 홍대에 위치한 카페 피피엘이 들어간 영상이 하나 올라갈 거고요. 칠월 달에는 어, 운이 좋게도 두 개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Dragon Lake.
제가 어제 만들어서 판매를 시작한 컬러 솔루션이 있는데 하루 만에 오백만 원 정도를 벌게 됐어요. 그리고 컬러 솔루션이라는 특성 때문에 한 개의 생산 비용이라고 하는 제품 한 단위를 생산할 때 드는 비용이 없다 보니까 물론 초기 개발에 굉장히 많은 저의 공이 들었지만 그러한 비용적인 특성 때문에 수익이 더 극대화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저의 자유가 더 극대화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부터 말했지만 비디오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싶은데 음악을 만들고 거기에 영상 감독을 해서 저만의 비디오 아트 앨범을 만들겠다는 그런 자유를 만들기 위해서, 아, 내가 노동으로 돈을 버는 거, 이게 결국에는 나를 망치겠구나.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소비자들에게 합당한 가치를 주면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면은 그 자유를 통해서 내가 성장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저희 아버지는 흙수저 중에서도 흙수저. 보통 흙수저들은 흙으로 만든 수저라도 있는데 그 흙수저 자체가 없었죠. 그런 환경에서 저에게는 금수저는 아니지만 스테인리스 수저 정도는 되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아버지 옆에서 항상 주워 들은 게 있고, 이런 걸 보면서 아, 노동으로 돈을 버는 것과 자본과 시스템으로 돈을 버는 것, 이 사이에서 조율이 필요하구나. 제가 광고를 줄이고 시스템에 투자를 하니까 앨범 작업 속도도 더 빨라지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경제적으로 덜 쪼들리게 돼서 제가 누리는 자유의 양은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온 브랜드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브랜드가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하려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게 자유라는 이런 깨달음을 요즘에 얻었습니다. 예전에 이순재 선생님이 배용준 씨에게 비판을 했던 적이 있죠. 물론 그게 삶의 가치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존중해드리지만 노동만으로 성장할 수는 없어요. 노동이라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들의 발전을 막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저희 아버지는 정말 그 몸 쓰는 막 그런 험한 일 중에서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그런 알바 이런 거를 많이 하셨는데, 그 이야기 듣고 있으면은 울컥울컥 막 하는데, 아버지가 저 알바 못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어 과외 말고는 알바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정말 제가 학생들 강연 다니고 실제 학생들 만나보면서 참 안타까운 게, 알바가 자신에게 뭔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휩쓸려서 자기가 정말 재능 있는 것에 대해서 발전을 못하게 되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그리고 주변에 있는 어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알바가 굉장히 막 좋은 것처럼 반드시 해야 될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그런 스토리를 학생들하고 상담하면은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나의 노동력을 들어서 돈을 버는 일이 정말 가치가 있지만 그 행위가 나의 십 년, 이십 년 뒤에 내가 가지게 될 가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은 그런 노동은 자기를 소모시켜 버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정말 안 좋은 상황에 있어서 알바를 반드시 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빨리 그 행위들을 통해서 자유를 얻어서 자유를 통해서 나의 가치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그래서 뭐 저희 쇼핑몰에 오셔서 뭐 구매해 보시거나 이번에 뭐 제가 만든 컬러 프리셋 파일로 또 연락을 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희 직원이 정말 성심성의껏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Dragon Lake.
맡은 일을 잘하면은 그 중간에 어떤 순서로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전혀 터치 안 해요. 여섯 시 땡 치면 무조건 가라고 하고, 지금 하는 일이 내 미래의 가치를 올려주도록 그런 동기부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연에서도 제가 가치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잖아요. 가까이에 있는 것으로는 성장시킬 수 없는 것 같아요. 미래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유튜브를 하면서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어, 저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더 성숙해진 것 같고, 나의 행동들이 나를 더욱더 일관성 있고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지 아니면 나를 분열시키고 가치를 떨어뜨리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노동이란 걸 할 때 당장 돈이 되더라도 그 노동이 나의 장기적 가치와 맞는가, 어떻게 해야 내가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돼야 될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Dragon Lake.
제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채널로, 그런 커뮤니티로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모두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guys.
It's Dragon Lake.